자, 그러면 이 함수를 이용하면 뭐가 가능하냐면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콘솔 CodePen 좀 열고 그 다음에 여기다 console clear를 이렇게 작성할 거예요. 자, 저는 여기다가 function 한 다음에 a라는 함수로 호출할 거고요. 그 다음에 console log에서 a 함수 실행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할 건데 이거를 자바스크립트에 맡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HTML 문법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이 함수 실행을 할 수가 있다. 정확한 거는 그 HTML에 들어있는 속성을 이용하는 건데, 자, 버튼을 여기다가 뭐 하나 만들 거예요. 버튼 1, 그 다음에 클래스 btn 1 이렇게 썼어요. 자, <clears throat> 자바스크립트 문법으로는 뭐가 있냐면 onClick이라는 문법인데 onClick이라는 건 뭘 의미하냐면 클릭되었을 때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럼 클릭되었을 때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제가 a 소괄호 콜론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뭐다? 클릭이 되었을 때, 그러니까 버튼 1에 클릭되었을 때 onClick, 즉 onClick했을 때 a라는 method를 지금 실행시켜달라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버튼 누를 때마다 보이시나요? 여러분들이 HTML 안에서도 이 자바스크립트를 제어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버튼 2도 이렇게 쓰고 b 함수 라고 써볼게요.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써볼까요? const b function 소괄호 중괄호 console log에서 여기다가 b 함수 실행. 자, 근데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. 자, 이게 뭐죠? B라는 함수로 호출했을 때 A 함수 좀 실행시켜줘봐. 호출해줘봐. 그러면 지금 A 함수를 한 번이 아니라 세 번 호출했죠? 그러면 A 함수 실행이라는 말이 몇 번 나온다? 총 세 번이 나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클릭하면 자, 보이죠? A 함수 실행이라는 말이 이런 식으로 세 번 나오는 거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여러분들 함수를 조작하는 것도 가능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다가 btn3라고 해볼게요. 버튼 3, 그 다음에 C 함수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고요. 여기다가는 이번엔 arrow function을 이용해서 const c 그 다음에 arrow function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하고 console log에서 c 함수 실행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. 자, 그러면 저는 const body라 해가지고 body를 검색을 해볼 건데 document 한 다음에 document query selector라고 검색하시고요. 자, 여기다가 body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body를 검색해서 뭐 할 거냐면 C라는 함수를 호출했을 때 body의 스타일에 대한 background color 있죠? Background color를 뭐 green으로 변경한다. 아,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여러분들이 이 녀석을 클릭했을 때, 요 요 녀석을 클릭했을 때 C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는데 그때 뭐가 된다? Body의 배경색이 이런 식으로 변경되는 걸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onClick method를 이용하면, 그러니까 onClick이라는 기능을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HTML 내부에서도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호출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onClick 한 다음에 이 큰 따옴표 안쪽은 무슨 구역이냐면 자바스크립트를 작성할 수 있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가능해요. 제가 버튼 4라 쓴 다음에 여기다가 함수를 작성하지 않고도 console log라 쓴 다음에 여기다가 작은 따옴표 써서 뭐라고 쓸 거냐면 버튼 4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. 버튼 4 실행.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때는 내가 문장을 출력하고 싶다, 작은 따옴표를 쓰셔야 됩니다. 왜냐면 속성이 지금 큰 따옴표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안에서 이걸 문법으로 인식하려면 작은 따옴표로 작성해줘야 된다. 자, 보이죠? 버튼 4 실행이라는 거 나오는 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onClick하면 이 안쪽은 자바스크립트 공간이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 이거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함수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onClick method를 이용해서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됐습니다.